자, 안녕하세요. 매직에덴 홀더분들 트레이더 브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매직에덴 어디가 고점인지 체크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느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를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세력들의 활동 내역까지 팩트체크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현재 매직에덴 일봉의 차트를 같이 보시면요. 최근 엔에프티 시장의 전반적인 부진 속에도 매직에덴은 솔라나 생태계 점유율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면서 바닥권에서 아주 의미 있는 반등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홀더분들께서 지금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결국 가격은 공급의 희소성과 플랫폼의 실질적인 매출 환원에 따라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이야기냐면 최근 매직에덴이 팩 판매 수익의 삼십 퍼센트를 미토큰 buyback에 쏟아붓는 정책을 강화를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세력의 강력한 하방 지지와 상단 매집 흔적이 하단 거래량에 고스란히 흔적으로 남고 있어요. 자, 네 시간 봉의 차트로 넘어가서 보시면요. 거래량이 실리면서 주요 지지선이었던 구간을 안착한 뒤에 현재 상방 돌파를 위해 에너지를 응축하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자, 특히 이번 움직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일월 팔일부터 시작된 이벤트를 통해서 신규 유입과 거래 활동을 강제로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자, 코인은요, 무조건 이런 사용자 참여 이벤트와 실질적인 토큰 소각이 맞물려야 앞전에 악성 매물을 소화하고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전고점을 뚫는 가속도를 낼 수가 있어요. 자, 특히 최근 파이어블록스와의 제휴를 통해 기관급 회계보고 인프라까지 갖췄기 때문에 세력이 이번 일월을 기점으로 가격을 한 단계 더 점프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자, 중요한 가격대도 좀 체크를 해드리자면요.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아래로 약 삼백십 원에서 삼백이십 원 라인이 세력이 목숨을 걸고 지키는 강력한 지지선이자 최근 gift airdrop 이벤트 시작과 함께 저가 매수세가 집중된 핵심 매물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구간에 캔들이 다시 안착을 하면 buyback 물량 유입과 맞물려서 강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 세력이 다시 거래량을 동반시킨다라면 여기가 리스크는 적으면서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자, 반대로 이 자리가 거래량 없이 밀려버린다라면 그때는 이백팔십 원까지 관망이 필요해요. 혹은 매도가 더 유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위로는 중요한 가격대가 어디냐면 바로 사백십 원 구간과 사백이십 원 구간인데, 여기는 강력한 심리적 저항선이자 전고점 매도벽이 있는 자리예요. 하지만 일월 말 이벤트 종료 시점까지 세력의 의도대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이 벽을 돌파를 해준다라면 그때부터는 상승의 가속도가 붙으면서 전고점까지 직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강력한 buyback 재료와 세력이 핵심 가격대를 알고 매매를 하셔야 홀더분들께서도 흔들리지 않고 큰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팩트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가격과 거래량을 올리는 주체는 세력이다 라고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 현황과 목표가에 대해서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트레이딩뷰 차트를 잠깐 보시면요.
현재 실제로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나오는 시그널이에요. 자, 근거를 보여드리자면 이전에도 큰 상승을 하기 전에 시그널이 나오고 실제로 큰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뿐 아니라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매직에덴 같은 경우도 현재 세력들이 매집 중이고 세력들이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세력들의 전략을 분석하고 있는 피디에프 자료까지 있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최소한 홀더분들께서 목표가와 세력이 어디서 매집을 하는지, 세력의 의도는 무엇이며 방향은 어디인지 알고 투자를 하셔야 큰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세력들은 앞으로 가격을 그냥 막 올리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개미들을 털고 방향을 잡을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이 정보를 아무에게나 그냥 공유를 하는 게 아니라 문자를 직접 주시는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제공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냐면 제가 이 정보를 유튜브에서 그냥 공개를 막 해버리면 제 정보를 가지고 유료로 팔아먹는 악덕업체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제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나는 어디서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목표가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매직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나는 세력의 방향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세력의 방향대로 작도해 놓은 피디에프 자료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 종일 차트만 보시면서 고민하시는 것보단 문자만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보시는 게 마음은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자, 금전 요구나 리딩방 운영하고 있지 않으니까 문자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문자 못 보내주신 분들은 상황에 맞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나는 매수 매도 타점과 목표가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매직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 나는 세력들이 설계한 방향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